여러분 안녕하세요. 승열TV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뭐였죠?
네?
뭐였죠 이 게임?
네, 솔 크러시.
솔 크러시.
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.
네, 오늘 솔 크러쉬를 해볼 건데요.
승열님 이거 사기인 것 같은데요?
벌써 깨다 버렸어.
네. 방금 전 저희가 했.
왜 죽었어?
와, 이거 안 좋네? 일단 구닥다리 권총이나 써.
네, 뭐야.
뭐 있어요? 오, 소원의 우물.
네, 닌자소도 먹어야지.
자, 소원의 우물. 아니, 내가 했는데 왜?
이거 내가 넣었는데?
아니, 이거 내가 소원은 저거 한 거라고요.
이거 저가 넣었는데요?
와, 도둑.
이거 내가 넣었다고.
와, 도둑이네? 아니, 내가 소원.
근데 이거 약해, 거의.
아니, 내가 소원 이뤘는데 왜 도둑. 아이, 도둑아.
이거 내가 넣었다고! 내가 왜 손을 댔다. 내 돈 6이야.
아, 진짜.
알아서 줄게, 아이고. 이거. 됐어, 먹어라, 니야.
내가 소원했는데.
아, 진짜. 아, 네, 이거. 아니, 저가 넣었단 말이야. 아, 이거. 이쪽인데?
포탈?
여프, 지팡이 피해력.
뭐하지? 승현이 뭐예요? 승현이 뭐 있어요?
총알이 튕깁니다. 총알 튕김. 근데 이거 총알 튕김. 저기 이거 개사기. 아, 진짜. 내가 넣었는데. 5번.
자판기?
아, 5번 넣었는데.
아!
12원이니까 지금 아닌데. 설마.
자판기. 아, 자판기.
너.
뭐 있어요?
12원.
아이카이만 하나 써원이요. 아, 진짜 저 도둑을 그냥.
<laughs> 뭐야! 넌 닌자 수리검까지 얻었으면서?
아이, 도둑을 그냥. 아, 도둑아!
<laughs> 알았어! 아!
영아, 아까부터 왜 도둑질 하려고.
내 맘이다, 근데. 아니, 그 솔직히 말하자면, 그 닌자 수리검 줬잖아요. 뭐야. 오래된 저격총. 아, 벌써 뺐어.
뭐야, 이거.
내 그 저격총 내가 살 거야!
오래된 저격총. 망치가 있네. 망치. 샷건, M.
단련!
M2.
왜 계속 쓰리?
네.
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봐요, 이거. 저 업그레이드 했어요. 각 9단짜리 총이 5단짜리.
여러분들, 쌍검.
이분이 도둑입니다.
이야!
내가 숨겨진 도둑입니다, 여러분들.
가자고! 상점으로! 상점 가자! 상점! 상점을 가자고!
에너지.
상점 가짜예요. 뺏길 수 없어.
이거 꽉 뜯어봐야지, 이거.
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.
아닙니다.
왜 갔는데? 어?
이 사람.
왜 갔는데? 왜 갔는데? 왜 갔는데? 화가 났다.
처음부터 죽는 거야.
화가 났다. 안 살려줄 거야. 사실 살려줄게.
나 없으면 혼자 못 깨. 나 없으면.
거짓말.
진짜. 나 없으면 못 깨. 나 사건이잖아.
사건이 너무 약해. 코인 진짜 많이 줬네. 아, 죽었다.
나 죽었어.
왜 죽었냐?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.
왜 이렇게